안녕하세요. 간병에 대해서 올리는 간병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간병에 대해서 제일로 중요로 한 체위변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체위변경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환자분께서 오래 누워 계시면은 한 부위로만 계속 누워 계시면 이게 압박이 생겨서 이 압박이 지속이 되면은 이게 욕창이 생기시게 되거든요. 이런 욕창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시로 체위를 변경을 하게 돼요. 그러므로 체위 변경은 욕창을 방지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인지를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환자분들의 체위 변경이 반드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런 체위 변경을 안 하시면은 욕창이 심각해질 수가 있어요. 욕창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간병사 선생님께서는 체위 변경을 최소한 2시간 혹은 4시간에 한 번씩은 꼭 해주셔야 되시고요. 만약에 이게 어렵다 하면은 방지 매트를 반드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